지금 보시는 모델은 클럽맨 이십삼 년식 모델이고 가솔린이고요. 외장 컬러는 화이트 실버에 루프는 화이트. 전시차 같은 경우 이틀 만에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클럽맨도 이제 뭐 클래식 기본 모델이랑 S 모델이랑 뭐 런치팩이라고 또 나오는데, 런치팩은 뭐 옵션이 예전만큼 빠진 모델이 아니고 옵션이 다 들어간 모델로 나오, 나오는데 이제 몇 대 안 나와서 <clears throat> 있는 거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클럽맨 같은 경우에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운전할 때 굉장히 기분이 좋은 차라서 컨트리맨보다도 오히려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. 컨트리맨도 물론 좋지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